안녕하세요. 오늘은 온 세상이 pink로 가득한 꽃축제에 왔습니다. 일본 황금연휴 중 어린이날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pink로 덮인 세상과 호수 위에 눈 덮인 후지산이 이번에 여행을 준비하면서 제일 궁금했어요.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선크림을 수시로 발라주셔야 합니다. 시바자쿠라는 잔디 벚꽃이라고 들판을 가득 메우는 꽃은 좀처럼 보기 힘든 풍경을 선사합니다. 거의 항상 4월 중순에서 5월 중순 사이에 후지 시바자쿠라 축제를 합니다. 이 축제에는 스폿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한 스폿은 돛단배에 도착했습니다. 기다리면서 사진도 찍으면서 시간을 가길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10분, 20분, 30분, 40분 만에 스폿에 도착했어요. 돛단배 안에서 후지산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최대한 예쁜 척했지만 그냥 밥토끼였습니다. 뒤에 사람들도 너무 많아서 얼른 찍고 나왔어요. 바로 옆에 나무가 크게 있어서 잠깐 사진 찍고 다음 스폿으로 이동했습니다. 두 번째 스폿은 계단에 올라가서 찍는 거였는데 여기에서 찍으면 후지산이 호수에 비치는 모습을 찍을 수 있다 해요. 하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서 호수에 비친 모습은 찍을 수 없었죠. 세 번째 스폿인 스즈메의 문단속 찍으러 얼른 갔습니다. 역시나 이 스폿도 꽤 오래 기다려야 했어요. 기다리면서 꽃들도 찍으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스즈메를 생각하면서 찍었지만 역시 저는 그냥 밥토끼였어요. 주변 푸드트럭에서 유자 고추냉이 우설꼬치와 갈비 야끼소바를 먹었어요. 역시 사람은 많고 자리는 없어서 아무 잔디에 앉아 먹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식기도 했고 개인적으로 푸드트럭은 제 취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역시 뜨거운 날씨엔 시원한 맥주가 빠질 순 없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음식들이 날아갈 뻔했어요. 맥주가 입가심을 해줘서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돌아다니면서 느낀 점이 씨앗을 팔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식집사니까요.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꽃들과 후지산을 한 번 더 찍고 갔어요. 가급적이면 아침 일찍 도착하세요. 공휴일과 주말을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상 핑크핑크한 세상에서 1분 여행이었습니다.